예레미야 4장 마지막 두 절, 30절, 31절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너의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내가 소리를 들은즉 여인의 해산하는 소리 같고 초산하는 자의 고통하는 소리 같으니 이는 딸 시온의 소리라. 그가 헐떡이며 그 손을 펴고 이르기를 내게 화이도다. 살육하는 자를 인하여 나의 심령이 피곤하도다 하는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참 희한한 말씀이에요. 참 희한해요. 예, 우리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어제 그제 하나님이 네가 사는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기독교인이 네가 살고 있는 모습은 인간은 바글바글 많은데 사람은 하나도 없고 산이 움직이고 작은 산이 움직인다. 움직일 수 없는 것들이 움직여요. 움직일 수 없는 것들이 움직여요. 내가 한 가지 어저께 예를 봤어요. 움직일 수 없는 게 움직인 거. 어저께 보니까 아니, 너무 많지만 어저께 아 요것도 있구나 내가 봤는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어. 뭐 형제끼리 엄마 앞에서 어머니 앞에서 형제끼리 그것도 나이도 젊은 사람도 아니고 43살 동생은 39인데 형이 동생을 찔러가지고 싸우다가 말다툼하다가 죽을 뻔했잖아요. 칼로 찔러가지고 동생이. 근데 그게 그런 것은 가족이 붕괴되고 뭐 이런 거 너무 많고 어저께 난 이걸 봤어요. 뭘 봤냐? 시리아에서 지금 전쟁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근데 전쟁을 할 때라도 최소한도 병원은 공격을 안 했대. 병원은 공격을 안 해요. 최소한도. 부상자, 의사, 의료 인력은 최소한도 공격을 안 해. 지금은 병원도 막 폭격을 하는다네.
자, 움직일 수 없는 게 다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이게 우리 세상이에요, 우리 세상. 움직일 수 없는 일들이 다 무너지고 있어요. 다 흔들리고 있고, 흔들릴 수 없는 것들이 흔들리고 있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이 기독교인의 모습을 세 가지 비유로 보여주고 있어요. 첫째로 뭡니까? 너는 멸망을 당한 자다. 둘째로 너는 화장하는 자다. 셋째로 너는 해산하는 자다. 우리 그걸 잠깐 살펴보는데, 나는 이거 읽다가 아, 그렇구나. 뭐 새로 안 건 아니지만 깨달았어요. 여기 눈을 뭐라고 해요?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야, 이 오래전에도 여인들은 눈을 그렸구나. 아마 여인들은 옛날부터 눈을 그렸나 봐요. 아주, 예? 아주 그 수천 년부터, 예? 이때도 눈을 그렸다고 그러잖아요. 자, 이렇게 여인들로 비유를 하고 있는데 이게 누구냐? 기독교인이에요. 무슨 기독교인? 두 마음을 품은 기독교인. 한 다리 세상에 걸치고 한 다리 교회에 걸치고. 이거. 하나님 앞에 순전하지 못한 기독교인. 이건 뭐와 같은가? 너는 멸망당한 자예요. 멸망당한 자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지적하셔. 너는 멸망당한 자야. 하나님이 그 앞에서 내가 진멸하지 않는다고 그랬거든요. 27절에 보면 이는 여호와의 말씀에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요. 하나님이 진멸하지는 않는다고 그랬어요. 근데 너는 하나님이 진멸하지 않아도 너는 멸망한 자예요. 두 마음을 품은 자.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자. 한 다리 세상에 한 다리 교회에 걸친 자. 너는 멸망당한 자야. 뭐 여러 말이 필요 없어요. 너는 멸망당한 자래요. 멸망당한 자. 그러면서 너는 화장하는 자래요. 화장하는 자. 뭡니까? 붉은 옷을 입고 붉은색, 요란한 색깔, 금장식 폐물을 덜렁덜렁하고, 그리고 눈을 그리고 화장을 했어요. 왜? 왜 했어요? 이게 뭡니까? 세상에 잘 보이려고. 이것이 바로 우리 마음의 우리 마음이 갈피를 모르고 갈피를 잡지 못하고 갈팡질팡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세상에 그냥 마음이 빼앗겨 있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마치 여인이 자기 연인에게 잘 보이려고 옷을 입고 그냥 장식을 하고 눈을 그리고 하는 것처럼 세상에 그렇게 세상을 좋아해. 세상에 마음에 뺏겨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 그래봐야 헛거야. 어? 네 연인이 널 죽이려고 그래. 우리 아무리 두 다리를 걸치고 세상에 한 다리는 교회 한 다리는 세상에 나가 있어가지고 세상을 아무리 사모하고 아무리 세상을 연애하더라도 세상이 우리를 좋아하는지 아세요? 세상은 너를 멸망시킬 거다 이거예요. 차라리 세상 사람이 돼버려가지고 세상 따라 살아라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는 두 마음을 품은 기독교인아, 너는 멸망하는 자요, 너는 내 모습을 아름답게 꾸미고 내 연인을, 내가 사랑하는 자를 그 마음을 뺏으려고 하는 너. 근데 네 연인은 너를 죽이려고 해. 세상은 우리를 죽여요. 우리를 죽여, 죽일 뿐이야. 자, 그래가지고 세 번째는 기가 막힌 말씀 하시잖아요. 너 해산한 자구나. 너 해산하는 여인이야 너. 그것도 해산도 초산이야, 초산. 얼마나 초산이 고통스러워요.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래도 덜 고통스러운데 초산은 고통스럽습니다. 초산하다가 학을 떼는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 집사람처럼. 초산은 힘들어요. 예? 근데 뭘 낳아요? <laughs> 너 뭘 낳냐? 심령의 괴로움을 낳는데 해산하려고 그냥 고통을, 초산하는 여인의 그 고통을 네가 지금 겪고 있는데 괴로워하고 그냥. 왜 그래? 너 심령의 괴로움을 너 낳으려고 그러는 것뿐이야 너.
내 심령이 괴로워진다. 이 심령이. 내 고통의 문제가 아니고 내 해산하는 고통의 문제가 아니고 내 심령이 괴로워진다. 이 심령이. 하나님, 이거 무서운 말씀이에요. 너 하나님 한쪽 다리 한쪽에다 걸치고 교회도 한쪽 다리 걸치고 세상에 다른 다리 걸치고 있으면 너 어떻게 되는지 아니? 네 심령이 괴로워진다. 심령이. 심령이 괴로워지는 건요, 그거는 타이레놀 먹어도 소용없어요. 애드빌 먹어도 소용없어요. 몸이 괴로운 게 아니잖아요. 머리가 아픈 게 아니잖아요. 심령이 괴로우시, 심령이. 두 마음을 품고 이렇게 세상으로 하나님으로 두 마음을 품고 있으면 계속해서 그냥 사단이 공격하잖아요. 계속해서. 그 심령이 괴로워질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두 마음을 품은 기독교인의 모습이다. 하나님이 엄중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첫째로 멸망당한 자요. 너는 내 모습을 아름답게 꾸미고 있는 자야. 내 연인을 유혹하려고 꾸미고 있지만 내 연인은 너를 죽이려고 해. 그리고 너는 해산하는 자처럼 괴로워하고 있는데 그 뭘 해산하니 넌? 너는 심령의 괴로움을, 심령의 고통을 해산할 뿐이다. 이게 무서운 소리잖아요. 보세요. 이게 사람이 아기를 낳을 때 고통스러워요. 여인들 참, 남자들은 우리 여인들에게 참 고마워해야 돼요. 남자는 애기 안 낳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애기를 낳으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워해요. 예? 아기를 배고 있는 동안에 고통스럽고 또 낳을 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렇게 고통을 해도 뭐예요? 그 다음에 예쁜 아기를 하나님 주시다나. 예쁜 아기 얼마나 예뻐요. 그거. 아기를 보면 모든 고통이 다 사라져버리지. 이제는 아기가 이쁘고 그 아기를 향한 그 애착과, 예? 하나님이 이 산전산후 고통을 통해서 아름다운 것을 주시는데 네가 해산하려고 하면 뭘 해산해요? 심령의 고통만 해산한다 이거예요.
해산하는 거는 아름다운 아기, 새로운 생명을 낳기 위함인데 네가 해산하려고 고통하는 건 뭐예요? 심령의 고통, 내 육체의 고통을 넘어서서 내 심령의 고통, 심령 깊은 곳의 고통, 심령 깊은 곳, 심령 깊은 곳이 고통스러워지면은 그거 건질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은. 그 뭡니까? 이 심령 깊은 곳은 그 영적인 곳이거든. 그 영적인 곳이 오염되고 영적인 것이 타락하고 영적인 것이 병이 들면 도저히 못 고치는 거예요. 그 말씀하고 있어요. 네가 고통, 해산하는 고통을 겪어가지고 겨우 낫는 게 뭐냐? 내 깊은 곳에 병, 내 깊은 곳에 병. 자, 우리 이 말씀 간직해야 됩니다. 빨리 한 다리를 세상에서 빼야 돼요. 빼고 하나님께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때 우리 나의 영원하신 기업, 평안의 노래도 부를 수 있어요. 내 다리를 세상에 걸치고 있으면 내 심령은 점점 병 들어가고 나는 점점 고통스러워진다 이거예요. 빨리 다리를 빼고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서라 이거예요. 그럼 너의 삶에 평안이 있고 너의 심령이 화통함을 얻고 아무도 너를 죽이러 오지 못하고 사단이 건드리지도 못하죠. 일단 하나님께 붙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사단은 감히 건드리지도 못해요. 엄청난 그 사랑, 사단도 놀라 자빠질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붙고 하나님을 꽉 잡고 하나님만 매달려야 돼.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하나님만 매달려 하나님만 바라보고, 이것밖에 우리 살 길이 없어요. 자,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두